안녕하세요. K510이 진행하는 생로병사 몸과 마음 치유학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? 오늘은 날씨가 아주 따뜻한 늦가을 날씨입니다. 자, 이제 내일이면 절기상으로 입동이더라고요. 자, 입동, 겨울에 진입하는 절기가 되는데, 그 주간 기상을 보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비가 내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, 이제 절기는 아주 그 자연의 이치는 또 그 섭리는 아주 참 위대한 것 같습니다. 이제 겨울이 되면은 바람도 그전 남서풍이 불던 바람이 이제 북서풍이 불어오기 때문에 이제 찬 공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고 또 이런 이 전체 원리를 잘 이해하는 것도 치유농업의 아주 기초적인 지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치유농업을 배우다 그 7번째 시간으로 치유농업은 농진청에서 발행한 농업기술서 치유농업이라고 하는 자료를 가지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, 이 치유농업은 총 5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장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제3장 치유농업은 전문인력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, 여기는 치유농업 전문인력 그리고 치유농업 경영자 의무 두 개 과제가 있는데 이 중에 1번 과제인 치유농업 전문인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유농업에 있어서 전문인력이라고 하면은 크게 두 부류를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첫째는 농장을 운영하는 농장주가 있고요. 또 하나는 국가 자격으로 지금 양성되고 있는 치유농업사, 이렇게 두 개의 전문직을 분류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치유농장 그 주인, 즉 농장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, 치유농장은 치유농장 품질 인증을 받은 농장이 앞으로 치유농장이라고 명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내가 치유농업을 하고 치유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서, 기관에서, 농업진흥기관에서 여러 가지 절차와 검증을 거쳐서 인증을 받은 기관이 이 치유농장이다, 이렇게 이제 용어를 쓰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농장주는 이 치유농장을 잘 운영할 수 있는 준비된 경영인을 얘기한다. 그냥 단순히 농업인이라고 해가지고 기존의 관행농업을 해왔던 이 농업인이라고 해가지고 다 치유농장주다, 이렇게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농업인 플러스 거기에 뭔가 전문 역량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래서 치유농장의 전문성이라고 하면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이 고객들과 소통하고 공감하고 열정적인 또 태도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농장 운영별로 그 유형별로 요구되는 능력, 즉 지식과 기술, 우리가 국가에서 능력이라고 하면은 또 역량, 직무 역량이라고 하면은 지식, 기술, 태도 이 세 가지 요소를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잘 갖춰져 있어야 농장주로서 전문성이 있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농장주가 또 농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은 일상생활이나 업무에서 아주 많은 그 스트레스, 이런 이 건강이 나빠진 사람이 찾아올 경우도 있고, 또 의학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, 뭐 정신질환자, 우울증, 중독자 이런 다양한 형태의 고객들이 찾아올 때 이들에게 맞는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과 태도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치유농업에 있어서 농장주는 건강보호기관이나 사회보호기관, 그 다음에 프로그램 참여자들 간에 서로 파트너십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두 번째, 국가 전문 자격인 치유농업사. 자, 이 치유농업사는 1급과 2급으로 구분되고 있고, 지금 현재 2급 과정이 전국의 11개 기관에서 교육이 다 이제 수료가 되었죠. 그리고 이달 20일에 필기시험, 내년 1월 8일 날 실기시험이 준비가 되면은 이제 치유농업사가 탄생을 최초로 이제 하게 되는데, 이 치유농업사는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행하는 등 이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하는 자를 치유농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들 치유농업사가 수행해야 되는 직무는 제시한 그 슬라이드에 나와 있지만은 이 치유농업 프로그램 운영, 또 치유농업 소재관리, 또 치유농업 환경조성관리 등 총 9개 분야로 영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.
그리고 이 영역을 직무 능력 단위별로 요소별로 구분을 하면은 한 개의 이 영역, 즉 치유농업 프로그램 운영은 6개에서 8개 정도로 직무가 세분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토탈해서 다 구분하면은 현재 한 62개의 직무가 나눠져 있다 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또 이 직무는 직무 능력 단위 요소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여러분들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대해서, 즉 NCS 체계라고 하는 이 체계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가 필요한데, 이거는 별도로 NCS 체계에 들어서 가서 보시면 전반적인 것들을 이해하고 대분류, 중분류, 소분류, 세분류로 구분해 되어져 있고, 거기에 농업 파트에 치유농업이 반영이 될 겁니다. 아직은 반영이 안 되었어요. 그래서 그게 반영이 되면은 이렇게 62개의 직무로 분리가 돼서 간다. 이 62개의 직무에 대해서는 앞에 설명드렸던 이 치유농업 교재, 이 교재에 몇 쪽인가 하면 52쪽에 보면은 이 영역이 62개 이 직무 코드가 세분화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. 뭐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치유농업사 양성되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좀 보완이 되겠지만은 그렇게 세분화되어 있다. 그리고 이거는 직무 그 수준이 3에서 8 수준으로 레벨이 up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국가 전문 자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NCS 체계에서 수준은 1수준에서부터 8수준까지 escalating 되는데, 1수준은 고등학교 졸업한 수준을 얘기한다면은 8수준은 박사, 교수, 기술사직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이 수준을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3, 4, 5 수준은 뭐 2급에 해당될 것이고, 6, 7, 8 그 이상은 1급에 해당되는 등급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부분은 앞으로 조금 더 발전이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치유농업 경영의 주체. 자, 다양하게 경영의 주체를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농업을 기반으로 중심을 두고 하느냐, 아니면은 교육 분야가 전문이냐, 의료 분야가 전문이냐, 사회복지 분야가 전문이냐에 따라 가지고 경영의 주체가 달라질 수 있죠. 여기는 말하자면 교육 분야 전문이다. 그러면 교사나 강사가 한 분들이 농장을 운영하겠다 그러면 그 농장주가 교육 전문 인력이 되는 것이고, 또 최근에 의료인들이 의사, 약사, 뭐 한의사, 간호사가 우리 4대 의료인이라고 얘기하는데, 이분들이 치유농업을 배워서 농장을 운영하면은 이게 의료 전문 인력의 경영 주체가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러한 그 경영 주체가 어떻게 구분되는지도 아셔야 되겠지만은, 이보다 중요한 것은 농장의 형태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. 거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예방 중심형 치유농장이냐, 재활 중심형 치유농장이냐, 치료 중심형이냐, 여기에 따라 가지고 다를 수 있죠. 현재는 농업인들이 전문성을 키워서 예방 중심형 치유농장을 준비하는 게 아마 대다수가 될 것이고, 여기에는 각종 농산물을 생산하고 가공하고 판매하는 것으로부터 다기능적인 농업을 활용한다는데 중점이 있고, 재활 중심이나 치료 중심은 뭐 의료인들, 사회복지 분야 전문가, 또 교육 전문가들이 통합적으로 운영이 되어지는 이런 형태의 농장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치유농업 전문 인력에 있어서는 그게 치유농업 경영 주체, 여기 농장주, 여기가 누구냐, 그 다음에 치유농업사, 국가 전문 자격으로 육성되고 있는 이 인력이 있고, 그 다음에 농장에서 경영의 주체가 누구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그들이 갖춰야 될 어떤 전문성은 다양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번 시간은 이렇게 전문 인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 파트 중에 치유농업 경영자 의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까지 전국 방방곡곡의 단풍놀이가 아주 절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단풍놀이도 즐기고 숲과 산으로 들러 나가서 치유도 만끽하는 이런 한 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에 이 과제를 가지고 잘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